과수 최대 주산지인 경북도는 이른 추석에 대비해 사과와 배의 안정적인 생산 공급을 유도하기 위해 농촌진흥청 시군농업기술센터와 생육 동향을 모니터링하고 현장 기술 지도에 나섭니다. 기술원에 따르면 올 추석은 예년보다 빨라 과실 출하 시기가 앞당겨져 저당도, 소과 등 저품질 유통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또 이른 추석으로 크기와 당도 등 양호한 상품이 일부 적어 가격 상승에 대한 대응이 필요합니다. 따라서 기술원은 도내 사과 주산지인 안동과 영주, 청송, 문경시와 배 주산지인 상주시 농가를 대상으로 여름철 집중호우와 폭염으로부터 피해 최소화, 나무 생육 점검, 과실 크기와 색 당도 등 품질에 미치는 요인과 관리 방법 지도가 이루어집니다. 과실 크기는 강우량과 관수의 적절한 수분 관리, 충분한 광합성을 위한 건강한 잎 관리, 원활한 양분 공급을 위한 시비 관리가 중요합니다. 또 색택을 위해서는 사과의 경우 광환경 개선을 위한 잎 솎아내기, 가지 유인, 반사필름 깔기 등의 재배 관리가 필요합니다.